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전 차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거래대금을 보세요. 거래대금 비교를 해보세요. 그렇죠? 거래대금이 확실히 다르죠. 여기 이천이십일 년도에 거래대금이 이만큼 들어왔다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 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을 뽑아왔습니다. 바로 인산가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설명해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꼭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말씀드리지 못하는 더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인산가를 보기에 앞서서 우리 레이크 머티리얼즈 한번 봐볼까요? 자, 이거 엄청 대단한 종목이죠. 요즘에 이거 무슨 관련주로 올라가고 있죠? 그렇죠. 반도체 관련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얘가 그 과거에는 반도체 관련주로도 오르긴 했는데 이차전지 관련주로도 한번 엮여서 이제 격포제식으로 이렇게 뭐 이차전지가 오를 때 또 따라갔다가 반도체가 오를 때 또 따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움직임을 보여줬을 때가 있었는데, 최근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반도체의 이제 테마에 편승을 해서 반도체 관련주로만 이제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고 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때 사실은 봐보세요. 이게 신규 상장 이후에 여기가 지금 얼마 전에, 얼마 전이 아니죠? 벌써 한 삼 개월이 지났네요. 삼월 십육일자로 해가지고 이미 신고가를 돌파해서 그 뒤로부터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올랐죠? 칠천오백 원서부터 지금 이만 육천 원 정도까지 터치를 하고 살짝 지금 내려온 상태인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음봉이 조금 길게 떨어졌네요.
아, 엄청 대단한 종목이죠. 이거 약간 흡사 뭘 닮았죠, 여러분들? 그쵸, 에코프로 약간 닮았죠. 그쵸. 이제 신고가 돌파 이후에 여기서 스멀스멀 이쪽에 이렇게 지지부진하면서 만원 터치하고 살짝 내려왔다가 이, 이쪽에서 횡보 구간을 딱 걸치더니 만원을 시원하게 뚫으니까 또 돌파봉에서 돌파봉 이후에 더 오버슈팅이 나오고 죽는 줄 알았더니 쌍봉 맞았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더니 어떻게 돼요? 만 이천 원 지지한 다음에 또, 또 돌파. 아주 대단한 종목입니다. 마치 그 우리 전에 에코프로를 보는 것과 같이 정말 대단한 종목이죠. 아, 에코프로 진짜 아직도 안 죽었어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해서 레이크 머티리얼처럼, 머티리얼즈처럼 이번에는 뭐야 헤드앤숄더로 내, 내려오는 게 아니라 진짜 찐돌파가 또 나와서 진짜로 백만 원이 갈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뭐 아무도 모르는 거죠. 솔직히 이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거 쌍봉 맞고 이 정도 내려왔을 때 오십만 원 정도 터치했을 때 아 진짜 이번엔 죽나 보다, 어? 다 쇼치자 이런 마인드였는데 개미들이 그런 생각하니까 바로 어때요? <laughs> 바로, 바로 지금 본전와 버리죠. 아, 대단한 종목입니다. 자, 아무튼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요즘에 최근에 엄청 핫한 반도체 관련 주입니다. 그래가지고 전, 저 같은 경우에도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이제 스윙 관점에서는 못하고 이렇게 대상승할 때 이런 돌파봉, 이런 돌파봉, 이런 overshooting 구간, 이런 구간에서 이제 단기 트레이딩으로서 이제 당일 단타로, 단타로 대응을, 어, 해서 수익을 많이 여기서 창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참 고마운 종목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 뭐 더 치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이게 아무래도 장대 음봉이 떨어진 만큼 당분간은 조금 더 이런 십 일 이평선이 올라올 때까지 뭐 이런 정도까지는 조금 어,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핫했던 금양도 있었죠. 금양. 금양도 여기 반등한 이후에 제가 예전에 이런 자리에서는 어, 매도를 칠 구간도 아니고 손절 칠 구간도 아니다. 신규 진입을 하거나 아니면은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세게 낮춘 다음에 이런 반등 구간에, 어, 이렇게 털고 나오거나 아니면 신규 진입을 해서 이런 반등 구간을 수익을 내고 나오거나 뭐 그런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왜 이런 구간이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여러분들? 자, 이거를, 이 자리를 약간 왜 이 자리가 그런 자리지 하고 모르시는 분들은, 어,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긴 할 텐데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늘 제 영상을 챙겨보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시면은 제가 또 친절히 더 알려드리니까 꼭 연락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구간은 오만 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가 있는 자리죠. 이 자리가. 그리고 여기 앞전에 보면은 강력한 지지라인입니다. 거래대금을 동반한 강력한 지지라인. 금양이라는 종목이 이차전지 섹터 내에서 에코프로라는 종목 다음으로 거의 대장격을 했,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강력한 기술적인, 어, 지표가 이렇게 맞물리는 자리에서는 또 강력하게 또 반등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종목인 인산가를 한번 봐볼게요. 인산가. 예, 보시면 투자 경고 종목이긴 하죠. <laughs> 위험한 종목이긴 합니다. 하지만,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기 투자를 하라, 어, 그런 관점에서 갖고 온 종목이 아니고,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그런, 어, 눌림 구간에 살짝 진입을 해서 반등 구간 빠르게 이제 치고 빠지는 그런 전략을 택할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들고 온 겁니다. 자, 그러면 인산가가 무슨, 무슨 회사인지부터 볼까요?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 자, 인산가라는 회사는 죽염 및 죽염 응용식품을 전문 제조 그리고 유통을 하는 업체로서 오랜 기간 동안 최고 품질의 죽염과 죽염 응용식품을 개발하고 생산하여서 국내외 시장에 공급을 하였고, 세계 최초로 죽염을 산업화한 기업으로 죽염 시장 내에서 일 위를 확고히 고수하고 있다. 해가지고 죽염 관련주 이제 아시면 됩니다. 우리 죽염 그 뭐야 치약 중에 죽염 아시죠? 어, 그, 그런 거 이제 생산하고 상업, 산업화한 그런 회사입니다. 그게 바로 인산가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인산가가 과거에, 어, 이런 차트에서 과거에, 어, 무엇으로, 무엇 때문에 이제 상승을 했고 거래대금이 터졌었고 했는지 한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요. 한번 봐볼게요. 명분이 중요하죠. 제가 늘상 강조드리는. 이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에 이때가 어떨 때냐, 바로 이 첫 상승 구간입니다. 거래대금 터치면서 천억 넘게 터치면서 이런 상승 구간인데, 사실은 이 날에는 아무런 뉴스가 없었습니다. 인산가의 급등을 설명할 특별한 공시나 뉴스는 없는 상태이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보시면은 갑자기 급등하고 급락하고 그런 종목들이 있죠. 가끔 가다가, 가끔 가다가가 아니라 매일 있습니다. 사실은 매일 있긴 하는데, 그것도, 어, 인산가도 이 날에 별 이유 없이 그냥 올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월 십이일자에 한번 봐보니까 인산가가 미국의 에프디에이를 인증을 받았다. 솔트 코스메틱 앞세워서 죽염 수출, 음, 이런, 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인증을 받았다는 소식에 상승을 잠깐 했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작년 일월 달에, 작년 일월 달 같은 경우에는 바로 탈모 관련주로 오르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인산가 주가가 이십구 퍼센트나 급등을 했는데 탈모 공약에 잇따라 어, 초강세를 보였다. 왜냐 하면은 그때 당시에 이재명 더불어 대선, 어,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였죠. 그때 당시에. 가지고 이 후보가 탈모 치료제에 대한 건강보험 적용을 검토한다는 소식에 탈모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막 오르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뭐가 있었지? 하이로닉, 하이로닉이랑 아무튼 탈모 관련주 뭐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었나? 아무튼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어요. 탈모 관련주들이 막 상한가도 치고 막 엄청나게 났었는데, 인산가 또한 인산가에서 이제 파는 헤어 제품, 헤어케어 제품 중에서 밤부솔트 미네, 미네랄 anti hair loss 샴푸라는 이름도 엄청 기네요. <laughs> 아무튼 이런 것들이 식품의약처 안전처에서 고시한 탈모 완화 기능성 성분을 포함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에 탈모 관련주로 해서 잠깐 오르게 됐었습니다. 이때 당시. 음. 이 당시에 올랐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쭉 뭐 시장에서 잊혀지니까 추세 우하락하는 거죠. 우하향. 음, 이런, 이런 그 흐름은 다들 많이 보셨죠? 그냥 시장에서 잊혀지니까 자연스럽게 우하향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바로 얼마 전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했죠. 바로 거래대가, 거래대금을 이만큼 터쳐서. 자, 왜 갔었죠, 여러분들? 자, 아시는 분? 자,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한번 봐볼게요. 바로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에서 이제 생긴 오염수를 바다에다가 방류를 한다는 소식에 인산가 등 소금 관련주들이 들썩입니다. 자, 왜 오염수를 방류하는데 이렇게 소금 관련주가 들썩이죠? 바로 이러한 것들 때문이죠. 보시면은 수산물은 안 먹을 수 있어도, 참을 수 있어도 소금은 필수잖아요. 필수니까 최대한 쟁여두고 있다. 약간 이러한 커뮤니티들, 각종 포털 커뮤니티 등 뭐 그런 곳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잇따라서 말하는 것 때문에 소금 관련주들이 이제 들썩인 거죠. 왜 그러냐 하면은 여러분들 후쿠시마 앞바다에다가 그 많은 오염수를 방, 방류하게 되면은 사실상 일본 바로 근처에 있는 한국 바다 앞에 이제 앞바다에서 앞바다에 있는 그런, 그런 해양 생태계에 대해서 영향, 영향이 없겠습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 만드는 그런 바닷물로 만드는 천일염, 소금 이런 거 있잖아요. 신안에서 막 만드는, 염전에서 만드는 그런 것들에 있어서 방사능이 많이 포함이 되겠죠. 물론 이제 뭐야, 일본 측이나 다른 전문가, 이, 어, 하, 이게 그 일각의 전문가들은 아, 괜찮다. 어차피 이 오염수들은 일본 앞바다에 있는 심해, 심층, 심층 그 심해 있잖아요. 엄청 깊은 바다에다가 방류를 할 거기 때문에 사실상 그렇게 뭐 해양 생태계에 대해서 영향력이 많이 없다. 이거 해롭지 않다. 그렇게 해롭지 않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사람들이 믿지 않겠죠. 음, 의심이 많겠죠. 아무래도 방사능이다 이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인산가가 대장으로서 최근에 이렇게 많이 오르게 됩니다. 소금 관련주에서 대장이었죠. 그래서 이제 이천 원서부터 이날, 이날부터 사실은 각광을 받았습니다. 이날 유월 오일부터 각광을 받았다가 이날도 이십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오 퍼센트 종가 마감했는데 그 다음 날에 칠 퍼센트 갭 상승하더니 거의 상한가까지 갔었죠. 그 다음에 계속 상승 랠리입니다. 또 갭 띄우고 상한가 갔다가 갭 안 띄웠, 갭 안 띄웠다가 또 그 다음날 십팔 퍼센트 오르고 또 오르고 이런 식으로 갔다가 지금 같은 경우에는 분봉상 보시면 알겠지만 당일가가 세 번 정도 들어갔었습니다. 어, 삼 일 정도 들어갔다가 지금 이틀 정도, 오늘이 이제 월요일이니까 금요일 날이죠. 금요일 날 당일가가 풀려가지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했던 만큼 지금 투자 경고, 투자 경고 종목이 되어버렸죠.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게 상장 이래로 최고가입니다. 최고가. 근데 여러분들 어떻죠? 최고가가 지금 여기가 사천백, 사천육백십오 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올랐던 고가가 어디냐면은 바로 삼천, 아, 사천사백 원 정도 라인입니다. 거의 다 신고가 뚫었죠. 그쵸? 뚫었다가 지금 윗꼬리 맞고 내려오긴 했지만 여러분들 앞전 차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거래대금을 보세요. 거래대금 비교를 해보세요. 그쵸? 거래대금이 확실히 다르죠. 여기 이천이십일 년도에 거래대금이 이만큼 들어왔다가 지금 그 매물 다 소화해주고 거의 지금 신고가 뚜껑 열기 직전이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이걸 들고 온 이유는 이 신고가를 노리고 한다기보다는 이거 앞으로 투자 경고를 맞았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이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그런 자리에서, 조정이 들어온 자리에서 유리한 구간에서 이거를 매수를 하잖아요. 이거 반드시, 반드시 뭐 사천 원 라인이든 어디든 이렇게 터치한 라인이 옵니다. 반등 시계 옵니다. 또 봐봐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래대금을 터치고 급등을 했다가 급락을 하는 종목들 있죠. 원웨이로 한 번에 빠졌다가 이제 한 번에 빠졌다가 이제 내려오는 종목들, 그런 종목은 반대로 급등도, 어, 반등도 이렇게 셉니다. 우리는 그런 반등폭을 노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될 것은 영상 시청 이후에 자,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셔야겠죠. 왜? 어, 눌림 구간인데 내가 진입할 구간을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유리한 구간, 유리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매도가, 그리고 우리가 시나리오대로 가지 않으면 또 손절도 쳐야겠죠. 이런 손절가까지 해가지고 전부 다 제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꼭 연락을 주십시오. 이거는 이제, 어, 흔히 말하는 투경 스윙이라고도 하고, 어, 이제 과대 낙폭 스윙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급등한 것은 무섭죠. 무섭게 하는데 유리한 구간에서만 잡잖아요. 또 이, 이것만큼 빠르게 수익 나는 게 없습니다. 사실은 이거는 일주일 정도 안에는 승부가 납니다. 잠깐만, 하나, 둘, 셋. 어, 아, 일주, 아, 십 일 안에는 승부가 납니다. 이거 계산, 계산을 일봉상 계산해보니까 십 일 안에 승부가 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빠르게 승부가 나, 나는 종목이기 때문에 뭔가 빠르게 뭔가, 음, 승부를 보고 싶다, 빠르게 손절이든 수익이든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꼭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인상가에 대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의도 주식보안관이었습니다.